이 무청, 무청이 지금 진짜 엄청 부드러워요. 이 무청을 데쳐줍니다. 자, 요렇게 잘 삶아졌죠. 요걸로 제가 찜을 한번 해볼게요. 무청은 활용도가 엄청 많습니다. 자, 여기에 요, 요, 요 보세요. 요렇게 데친 시래기 요렇게 요대로 넣으세요. 된장 한 스푼. 자, 까치맘의 기본 육수 마늘 한 덩어리 넣어주고요. 그리고 여기에 포인트는 들기름. 이 들기름 찜이거든요. 푹푹 끓여주세요.
그래갖고 거기 출발하는 거지 뭐.
여기에 이렇게 멸치를 이렇게 같이 넣으면 됩니다. 그래서 푹 끓이고, 또 매콤한 거로 넣으시는 분들은 여기에 청양고추를 좀 썰어 넣으면 좋겠죠? 하고, 자, 양파도 좀 썰어 넣을게요. 자, 요거 이렇게 넣어주세요. 요렇게 지금 한 삼십 분 정도 센 불에서 했는데요. 센 불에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육수를. 너무 맛이 기가 똥이 찹니다. 그 저희 애들도 생무청이 더 맛있다 하더라고요. 생무청을 요렇게 해서 무청도 많이 보내드릴게요. 무청 달린 거, 무청하고 무하고. 아, 이게 왜 국물이 뿌였냐면요, 여기 들기름이 들어가서 그래요. 이렇게 이렇게 싹. 어떻습니까? 시래기 파스타 어떻습니까? 시래기 파스타. 자, 포인트 올려주세요. 포인트. 요렇게 완성입니다. 맛있게 드세요.